한국 현대 판화가 협회 전시가 동시에 열려서 거기 현대 한국 판화가들이 한 100명 정도 작품 한꺼번에 볼 기회가 있었어요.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양의 판화를 비교하게 되는데, 외국에서 지금 판화가 굉장히 조용히 굉장히 떠오르고 있고, 그리고 한국에서도 곧 대중성 판화에서 이제 학술적 어떤 소통적 어떤 그런 문화적을 다양한 사람과 다양한 계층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상호 교류의 어떤 도구로서 사용될 거라는 걸 봤어요. 그래서 저는 이번 전시에서 수확은 상보다는 어떤 그런 면에서 더 많은 수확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전체 타이틀은 Their Globalization이에요. 그들의 세계화. 10%를 위한 그 어떤 90%의 소모품들. 그래서 사람들은 세계화라는 이름 아래 이주 노동자가 늘어나서 이 도시 저 도시 국경 없이 이국가 저국가, 그 와중에 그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의 아이덴티티를 상실하고 이 모든 어떤 현상들을 어떤 커다란 두 개의 집단의 유착이라고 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상징적으로 두 개를 이제 국가를 넣고 거기에 이제 가장 전통적인 방식을 썼어요. 그래서 가장 돌에다 그리는 석판화에 빨간 국기를 차 아메리칸 요즘에 나오는 그런 어떤 용어를 차용해서 국기를 두 개를 조합했고, 이 국기는 활자로 써서 제가 거기다가 Made in Money라는 거를 수백 번 반복해서 써갖고 이 국기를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안에 American과 Chinese의 두 사람의 어떤 그들의 댄스를 위에다 이제 올려놓은 거죠. 양쪽에 집에다. 그리고 저기 투명한 남자, 여기 투명한 많은 사람들은 상실된 아이덴티티에 관한 어떤 부분에서 그들이 누가 아니라 그냥 그들을 언제나 늘 그들일 뿐인 어떤 그런 것들. 그래서 이제 그 두 부분을 제가 투명한 어떤 그 형체로 실루엣으로 넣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작가가 갖고 있는 가장 수공예적인 것들, 예를 들어 시간과 공력이 많이 들어가는 기술이 하나 중에서 이게 제일 어렵고, 그래서 이 석판화는 제작하는 과정에서 삭제가 가능해요. 근데 이 그 사라짐의 과정과 과정 사이에서 사유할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이 생긴다는 거가 프린팅을 하는 시간이 좀 다른 거보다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시간상 빠른서 제가 커다란 프로젝트의 판화를 이용한 installation을 제작하는데 석판화가 저한테 아주 결정적으로 그 어떤 기술적 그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거를 줬고요. 그리고 우리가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사람이 소통하는 어떤 소통의 의무를 쓰니까 판화가 갖고 있는 이 에디션이라는 그 장점은 소통의 워크로 거의 아트 중에서는 유일한 어떤 그런 장르라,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석판화를 제 작업에 선택을 했어요. 그리고 그 인문학자들하고 교류를 통해서 그림을 주고 거기에 대한 화답을 받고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소스들, 읽어야 될 책들, 가르침 깨우치고 다음 작업을 또 하고 또 이미지를 또 새로 나온 이미지를 보내주면 막 환호하고 글을 달고 그걸 제가 읽고 공부하고 이런 형태로 지금. 그래서 추후에 이게 책으로 나오려고 계획하고 있어요. 이미지를 놓고 거기에 이제 전문적인 어떤 그 석학들의 어떤 글. 그래서 이제 인문학이 예술하고 만나서 어떤 식으로 고민을 전달하며 그 의미가 어떻게 고민을 전달할 거니까 하냐니까 어떻게 고민을 전달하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풍자하고, 저 이런 경우는 이걸 글로 쓰기는 아주 한참 걸리죠. 차아메리카와 이런 자본주의 문제와 어떤 그들의 문제들을 막 신랄하게 비판을 해야 되는데 그 글로 쓰려면 수십 페이지를 써야 되는데 이건 이제 이미지 하나로 이렇게 딱. 그러니까 이제 그런 풍자적인 것들, 그리고 이제 이미지 소통하기, 그러니까 아이디어 소통하기, 그 부분이 제가 지금 하는 주 작업이에요.